민건이튜브. 오늘은 토끼 먹이를 줄 건데 너무 많아요. 그냥 가볼까요?
몇 마리나 있어요?
네? 많이 있어요. 많이 있어요. 7마리 다른 데로 갈까요?
가보시죠.
자, 하나, 둘, 셋, 뿅! 저 나왔습니다. 자, 이제 토끼들 당근 뿅! 네, 토끼들 당근을 죄송합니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<laughs> 무섭나요?
아니요.
안 무서워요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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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 토끼도, 당근이 떨어져 있네요. 당근, 당근아, 당근아, 당근.
당근, 토끼한테 해야지 당근한테 그래.
아니, 당근, 아니, 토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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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토끼.
당근이 빨리 없어지네요.
맞아요.
뺏기면 안 돼요.
왜요? 오, 오, 오.
오!
다 먹었어.
<laughs> 예. 당근을 다 뺏어갔어요. 이렇게.
네.